사 단 한번 해볼게요. 음. 흑들을 선택했어? 그러면 자, 이거 소시로프 룰이에요. 소시로프 룰이고, 네, 렌주 룰이랑 조금 틀립니다. 오프닝 룰인데 조금 어려워요. 이게 음, 흑이 조금 유리하다 보니까 룰이 몇 가지가 더 생겼어. 야마구치 룰, 뭐 소시로프 룰, 뭐 이런 것들이 생겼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 자, 아무튼 시작할게요. 흑돌로 정했어? 자, 이, 이 두 개는 흑승이야. 어, 이 두 개는 빼고 시작할게. 나머지 두 개. 음, 나머지 두 개는 여기가 조금 흑이 살짝 유리하고, 이제 뭐 여기, 여기, 여기는 동등이야. 저는 요걸 선택할게. 어, 요, 요, 요 자리를 선택하겠습니다. 요 자리 선택하고 둘게요. 어? 여기? 여기는, 여기 조금 백이, 여기는 백이 조금 유리할 것 같은데. 근데 여기다 선택할게요. 네. 어, 여기다가 뒀다고? 그럼 내가 여기다 둘게. 이거 백승이죠? 예, 이거 패착이에요. 잘못 뒀어. 음. 흑이 여기다 두던, 두던지 뭐 어디다 두던 간에 이거 백승이 납니다. 무조건. 보여드릴게요. 아, 사를 먼저 칠 걸 그랬나? 이거 조금 후회된다. 사를 먼저 쳐도, 아이고야, 저기다 뒀네. 그러면 나는 음... 조금 더 볼게. 음, 여기다 둘게. 여기다 두면 밑에다 막을 수밖에 없어. 어, 위에 두면 예, 무조건 백승이죠. 잠깐만. 잘 둬야 돼.
그냥 사 치고 삼 치면 될 것 같은데. 삼 치고. 일단 흑한테 수만 안 주면 돼. 어, 뭐 사 치고 삼 쳐도 뭐 어딜 치던 간에 흑수는 아직 없잖아. 어, 이런 식으로 수를 만들어가면 됩니다. 네. 자, 밑에다 뒀어. 그러면 나는 요거 삼 치지 마. 그러면 수가 뺏기거든. 여기서 놀면 돼. 여기서 그냥 사 치고 나서 사 치고 나서 어, 여기다 둘게. 음. 사, 삼이죠. 수가 아직 안 뺏겼습니다. 설령 여기다 삼을 친다고 해도 내가 여기 삼을 치면 되니까. 어, 수가 절대 안 뺏깁니다. 이것만 알면 돼. 수만 뺏기지 말자. 만약에 이제 수가 생겼으면 수만 뺏기지 마. 그러면 무조건 이깁니다. 예, 이것만 알면 돼요. 자, 어디다 둘 거야? 음, 둘 데가 없어. 자, 같은 사 단이지만 실수를 하셨어. 어, 반대쪽으로 막아가지고 아마 이 은월 주형을, 은, 이게 은월이라는 주형이었는데 처음에 이제 포석을 시작할 때 그걸 몰랐던 것 같아. 은월 주형을. 그래가지고 수가 났습니다. 저기다 뒀어? 조금만 생각해 볼게. 그러면 나는 어, 여기다 둘게. 음. 자, 여기다 둘게요. 어디다 둘 거야? 어. 수가 안 뺏기죠. 예. 어, 어디다 막든 간에. 여기다 막아야 돼, 지금. 여기다 막으면 백승입니다. 백이 여기다 두면. 백이 여기다 두면 여기 사, 삼. 그리고 여기 사, 삼에 여기 이제 막아야 되잖아. 그러면 삼, 삼. 예. 계속 볼게요.
지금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 어, 어떻게 해야지. 근데 이거는 <laughs> 예, 이미 승부가 났죠. 여기다 막으면 난 여기다 치면 돼. 어, 그래도 수가 안 뺏겨. 어, 수가 안 뺏깁니다. 자, 저기다 뒀죠. 그러면 저는 여기다 두면 돼. 자, 여기 수가 안 뺏겨. 어, 여기다 어, 어딜 막던 간에, 예, 흑수가 없습니다. 예, 더 이상 철수가 불가능하고 기권할 수밖에 없죠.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 광고 기보 들어가서 음, 자, 이거 복귀를 해보면, 자, 왜 기권을 했지? 여기다 치면 끝나잖아. 어, 수가 안 뺏겨. 여기다 치면 사, 삼. 자, 이런 식으로 끝납니다. 원래는 어떻게 둬야 되냐면 여기다 뒀으면 여기다 막아야 돼. 어, 여기다 막고 그 다음 이제 백이 뭐 여기다, 그럼 흑이 여기, 이런 식으로 갔어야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자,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예, 이게 그나마 동등? 동등인데 흑이 여기서도 조금 잘못 두면 이제 금수패 당하기 쉬워서, 예, 조금 이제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 포석은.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목, 오목 해봤고, 제가 지금 사 단이에요. 예, 사 단이고 랭, 랭커야 지금. 음, 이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공식 순위 보시면 이렇게 짜르륵 있거든. 예, 이제 내 순위 진짜 잘해. 어, 이런, 이런 사람들 만나면, 어, 가끔씩 구 단이랑도 매칭이 되는데 <laughs> 이겨본 적이 없어. 구 단, 구 단은, 어, 잘하더라고. 자, 육십구 위네. 음. 자, 한 판만 더 이기면 저는 승급을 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예, 오목 해봤고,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